차가 없네 아예.
다리 어디 갔어, 다리?
다리 어디 있어요?
다리 물에 잠겨서 없어.
저 물이 막 넘치는 데가 다.
야, 여기 넘치기 직전이야.
어, 여기 넘치겠다.
오.
철렁철렁 하는데.
어. 와, 씨, 넘치기 전에 도망가야 되겠다.
저 반대편으로 경찰차 저쪽으로 지나갔다.
빨리 가자. 좋아, 좋아.
정훈이 마. 정훈이 마, 정훈이 마. 창문 열어.
오늘 비가 아주 많이 옵니다. 하루 종일 아침부터. 그래서 개울에 물이 얼마나 많이 불었는지 보러 나가는 중이에요. 와, 수해는 여기서 났네, 여기서. 저기 폭포가 생겼고요. 우와, 갑자기 비가 막 들칩니다. 새벽에 이 다리 범람한다고 문자가 왔었어요. 메뚜기교거든요.
여기가 그 래프팅 할 때 보트 이렇게 끌고 였다 이렇게 보트 올려놓고 쭉 끌고 내려가는 데거든요. 다 망가졌네요. 여기가 겨울에 얼음 축제가 열리는 현장입니다. 그리고 주말이면은 캠핑하는 사람들이 엄청 몰려드는 넓은 곳인데요. 이렇게 다 물바다가 됐습니다. 지금 물이 많이 빠졌어요. 원래는 저기 저만큼 찼던 것 같아요, 물이. 그런데 지금 물이 많이 빠졌는데도 이 정도입니다. 이거 뭐 가로수인가 본데요. 통째로 뽑혔네. 가로등. 저 절벽이 겨울에 인공폭포로 하얗게 얼어버리는 절벽이에요. 여기가 다리 밑으로 가는 트래킹 코스인데요. 여기까지는 물이 안 찼었네요. 아, 옆에 난간이 다 무너졌어요.
수해의 현장입니다. 와, 데크가 떠내려갔나 봐요. 여기 끊어져 가지고. 여기도 데크가 있었는데 처참합니다. 와, 야, 와, 무서워요, 무서워. 무너질까봐. 아, 겁납니다. 괜히 씨. 여기 그래도 통제 안 한 거 보면은 갈 수 있으니까 통제 안 했겠죠? 와, 물살 어마어마하네요. 여기가 아주 위험했으면 저 입구에 통제했을 텐데 통제한 데는 없었거든요. 근데 겁은 납니다. 와, 무너질까봐. 와, 이 밑으로는 그냥, 와, 씨. 무너지면 그냥 저 물까지 바로 직, 직행입니다. 이거 보세요. 무너지면은 그냥 바로 저 물까지.
그래도 나무 기둥들을 굉장히 촘촘히 박아놔가지고 그래도 안 무너지고 잘 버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제는 물이 너무 많아가지고 위험해서 못 왔고요. 오늘은 그나마 좀 비도 그치고 물이 좀 빠져가지고 온 건데 그런데도 이 정도입니다. 그래도 이 정도면 다행이죠. 길이 안 막힌 게 어디예요? 어, 여기 무너졌구나. 계단이 쓸려 내려갔나 보다. 어, 어. 여기 계단이 계단이 없어요. 뛰어내려야 돼, 여기. 우산을 접고. 어이샤. 쓸려, 와, 여기도 데크도 막 기울었네요. 이게, 아, 저 앞에 길 끊겼으면 어떻게 하지? 와, 장난 아니었구나. 여기 이 나무는 거의 뿌리가 뽑혀가지고 넘어가기 직전이네. 여기가 고석정 꽃밭 이렇게 올라가는 길입니다. 아니, 저쪽에서 들어올 때는 길이 안 막혀 있었는데요. 이쪽에서는 여기 길을 막아놨어요. 근데 막아놓은 게 장마 때문에 막아놓은 게 아니라 뭐 코로나 때문에 막았다, 막아놨다는 요 팜플릿이 있는데, 와, 이거 뭐야. 철조망으로 막아놨습니다. 와, 저기가 꽃밭이고 올라오면 되거든요. 아씨, 저기 위험한 길을 다시 또, 아니 그러면 저쪽 입구도 막아놨어야지 왜 안 막아놓고. 아, 아, 어쩔 수 없습니다. 위험해도 다시 저기로 돌아와 나가야죠. 아유, 아유, 끝. 나가는 길은 찍지 않도록 하면서 이렇게 날씨는 맑아졌어요. 저기서 올라온 거고요. 여기 임꺽정도 마스크를 쓰고 있습니다.
이거 비 진짜 저 꼭대기까지 넘을 뻔했어. 계속 오면 오늘. 아우 세상.
아, 물 많다. 어우, 한참 공사 중입니다. 언제가 완공인지 모르겠네요. 와우. 코스모스 길을 한들한들 걸어갑니다. 우산을 말리면서 한들한들 걸어갑니다. 집을 향해서. 우리 집은 저 멀리 우리 동네가 보입니다. 드디어, 드디어가 아니라 동네가 눈앞에 가까이 보입니다. 지금까지 한 십이 킬로미터 정도 왔고요. 한 일 킬로미터 정도만 더 가면 도착입니다. 아, 다행히 해질 무렵이라서 저기 해 떨어지는 거 보이시나요? 해질 무렵이라서 덥지는 않아가지고 그나마 다행입니다. 넓은 논길 사이로 걷고 있습니다.
Hey, darling, can I tell you what's been on my mind? Sick and tired of the nine to five in the city life. Hey, darling, we could get out of town, see the beautiful world around, wanna see it now. Pack our bags and get in that car. Leave a little note and we'll drive real far. Let's get out, we can leave this city. Let's drive to the open air. Yeah, the countryside is so pretty, with the wind blowing in your hair. We can look
십구 일쯤에 예보된 비 소식을 끝으로요. 장마가 수그러들고
역대 최단 기간 장마가 될 가능성도 언급되고 있습니다.
열돔 현상이 나타납니다.
열돔 현상이 꼽히는데요.
열돔 현상이라는데
거대한 열돔처럼 변할 수 있다는 얘긴데요.
전에 없는 살인적인 더위에 숨지는 사람도 늘어났습니다. 또 폭염이 산불 등 화재로 이어지는
On the road with a couple of tunes in a car for two. Hey, darling, you know we're gonna have a really good time.